청소년들의 꿈을 응원하고 날개를 달아주는 시간 2019 경상북도 교육청 직업교육 박람회가 경주에서 열렸습니다.
되게 다양한 직업들이 있다는 것을 좀 알게 된 것 같고.
직업 정할 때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글로벌 인재가 되기 위한 기회부터 취업 준비 상담과 다양한 기업체의 현장 면접까지 미래를 위한 모든 정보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2019 경상북도 교육청 직업교육 박람회, 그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우리 지역의 미래를 이끌어갈 청소년들, 그들을 위해 경상북도 교육청이 나섰습니다. 어떤 행사가 준비돼 있을까요?
아침부터 열기가 대단합니다.
그렇죠. 예.
행사의 취지 어떤 행사인가요?
예, 오늘 박람회는 우선 우리 아이들에게 취업의 기회를, 또 기업체에게는 좋은 인재를 뽑을 수 있는 채용의 기회를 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50개 업체에서, 기업체에서 나왔습니다. 1200명이 현장 면접을 할 생각 예정이고요. 여기 700명이 채용될 그런 예정입니다.
사실 전국적으로 많은 박람회들이 있습니다. 우리 경상북도 교육청 직업교육 박람회만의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오늘 박람회는 취업과 관련된 여러 행사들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중에 글로벌 현장학습, 오늘 발대식을 오늘 하는데요. 그동안 1071명을 해외에 파견해서 70% 이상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150명이 6개국에 파견될 그런 예정입니다.
이번 직업교육 박람회에서는 경상북도 고등학생들로 이루어진 글로벌 현장학습 발대식이 있었는데요. 올해도 6개국 13개 사업단으로 파견될 예정입니다.
2019년 특성화고 글로벌 현장학습 파견 학생으로서 성실히 참여하고 다음 사항을 철저히 지킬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를 무대로 미래를 준비하는 학생들, 정말 멋있죠? 글로벌 현장학습 프로그램을 통해 더 많은 학생들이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배움과 도전의 기회를 얻게 될 예정입니다. 올해 발대식에 참가하게 된 구미정보고등학교 김영현 학생, 글로벌 현장학습 대표로 만나볼까요?
글로벌 현장학습을 통해서 해외로 나가게 된 친구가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예, 어디로 가게 된 거예요?
저는 싱가포르로 가요.
아, 그럼 취업을 하는 거예요?
네, 거기서 취업해요.
야, 어떤 일을 하게 돼요?
거기 가서 호텔이나 식당에서 취업을 해서 거기서 일을 해요.
그러면은 언제 떠나는 거예요?
올해 9월 말에 떠나요.
9월 말. 9월 말이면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뭔가 포부가 단단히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생각을 갖고 있어요?
싱가포르 가면은 영어 열심히 해서 외국인 친구들이랑 할 말 안 할 말 다 하고 싶고 그냥 많은 경험을 쌓고 싶어요.
아마 우리 김영현 학생처럼 가고 싶다는 후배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후배들에게는 어떤 말 해주고 싶을까요?
이게 해외라서 혼자 가는데 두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 거기 가서 친해지고 그러면 되니까 거기 세계에 착한 사람은 많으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잘할 수 있겠죠?
네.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같이요?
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예. 김영현 학생 그리고 외국으로 나가는 우리 청소년들의 멋진 미래를 위해서
네. 파이팅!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직업교육 박람회를 둘러볼까요? 먼저 둘러볼 곳은 취업준비관. 취업을 위해 필요한 모든 과정을 한눈에 알아보고 배워볼 수 있는 곳인데요. 서류 준비부터 이미지 메이킹, 면접 실습까지 이곳에서 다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머리가 짧잖아요.
아, 네네. 예. 아, 예.
근데 약간 금융회계 쪽은 언니들도 그렇고 다 말하는 거 들어보면 머리를 길어서 이렇게 묶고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은 머리를 길러야 되나 그것 때문에.
일단은 면접을 보려면 머리 기르는 게 좋아요. 기르는 게 좋고 만약에 단발이다. 그래서 만약에 쪽머리가 안 된다. 그러면은 단정하게 묶고 그다음에 망이라도 그러니까 그 이제 망이 따로 나와요. 그렇게만 해도 되고 그래도 단발보다는 이제 그래도 깔끔하니까.
면접을 앞둔 학생들 아무래도 궁금한 게 많겠죠?
뭔가 진로에 대한 이야기일까요? 한창 이야기가 진행 중이에요. 지금 어떤 부분이 궁금해가지고 이미지 컨설팅 부스를 찾아온 거예요?
야, 이제 졸업을 하게 되면 바로 이제 면접 준비도 해야 되는데 그때 어떻게 하면 이미지를 조금 더 좋은 쪽으로 바꿀 수 있을지 궁금해서 오게 됐어요.
졸업을 하고 나서 직장을 얻을 때 나는 어떤 이미지를 갖고 싶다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제가 과가 금융회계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 친절하고 그런 느낌?
이제 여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앞머리가 없는 게 좋고 좀 단정하게 묶고 그다음에 이제 만약에 본인이 잘 모를 것 같으면 이제 다양한 블라우스들 중에서 그래도 흰색 블라우스랑 검정 치마 그냥 기본으로 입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남학생들은 눈썹은 보이게 이제 좀 짧게 앞머리를 올리거나 아니면 이제 잘라서 그렇게 면접장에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취업준비관에서는 면접에 필요한 헤어와 메이크업 노하우도 배울 수 있었는데요. 어떻게 해야 더 단정하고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을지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어서 인기 만점.
집에서 할 때 머리 이렇게 잔머리 못 넘기잖아. 그러면 머리에 뿌리면 잘 안 돼. 빗에 뿌려서 이렇게 봐요. 이게 이런 식으로. 빗에 뿌려서 쓰다듬듯이 이렇게 하면 돼요.
순식간에 면접 메이크업 완성!
무언가 화들짝 놀랄 정도로 <laughs> 예뻐졌어요.
<laughs>
어때요?
네.
만족해요? 어때요?
네, 만족스러워요.
아, 그래요?
네.
실제로 이렇게 그 면접에 대한 화장을 해봤잖아요. 메이크업을. 어떤 점들이 좀 다르고 어떤 걸 배운 것 같아요?
네. 평소에 이렇게 전문적이지 않은 화장만 하다가 이렇게 전문적으로 받아보니까 좀 더 세련되고 멋있는 것 같아요.
예, 사실 요즘 학생들도 가벼운 메이크업 정도는 하잖아요. 어떤 차이점이 좀 있어 보여요?
겉으로만 멋있게 보이는 게 아니고 처음 기초부터 이렇게 잘 가르쳐 주셔서 좋았어요.
일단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잘하든 못하든 뭐 눈썹이든 피부 뭐 비비크림이라도 정리를 분명히 하셔야 돼요. 안 하면은 정말 안 돼요. 꼭 하셔야 되고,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립이나 여기 볼터치라고 하죠. 요 컬러 너무 진하게 하시는데 그렇게 하면은 네, 그걸 또 많이 싫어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것만 하고 머리는 거의 뭐 단발이든 뭐든 일단은 묶는 걸 전 추천해드려요. 거의 뭐 어떤 직종이든.
그 외에도 컬러 이미지 컨설팅, 이력서 쓰기 등 취업 준비생이라면 궁금해할 만한 과정을 모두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었는데요. 덕분에 실전에서도 문제 없겠죠? 이번에 둘러볼 곳은 현장 면접관. 전국 각지에서 약 50여 개의 기업이 참여를 했는데요. 실전 같은 면접이 아니라 정말 실전이라는 말씀.
안녕하십니까.
어,
포항여자전자고등학교 박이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어북스의 김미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알바를 좀 하셨네요. 그죠?
아, 네.
그림은 뭐 직접 그리셨나요? 이렇게 가져오시는 거.
아, 이거는 전부 기능사 시험 연습한다고 만들었던 것들이에요.
그대로 만들어보는 연습을 한 거예요? 아니면 직접 학교에서 과제를 내줘가지고 내가 이렇게만 디자인 구상을 해서 만든 거예요?
어, 전부 다 구상해서 전부 다 만든 겁니다. 네, 글씨 하나도 전부 다 직접 그려서 만들었고요.
실제 채용으로 이어지는 현장 면접. 좋은 결과 있겠죠?
여느 때보다도 좀 긴장한 것 같아요. 많이 긴장됐어요?
아, 네, 좀 많이 긴장됐어요.
얼마나 긴장됐어요?
제가 연습할 때보다는 더 확실히 실전이 왔다 이 느낌이 딱 들어요.
오늘 이 실전 면접을 통해서 앞으로 내가 좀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방향에 대해서 생각해 본 것들이 있을까요?
네. 조금 더 노력하고 더 배우고 그리고 이 면접을 통해서 내가 더 디자인하고 싶구나를 느꼈어요.
자신감 있게 앞으로도
네, 저 <laughs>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취업을 향해서.
열심히! <laughs>
자신 있어 하는 부분, 각오가 되어 있는 부분들, 그 다음에 그냥 장난스럽게 보지 않는 면접. 그냥 학교에서 보라고 또는 아니면 내가 단순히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에 보고 싶었다는 게 아니라 그 의지가 되게 중요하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떤 학생들이 정말 너무 진지하거든요. 정말로 희망하는 애들은 데리고 오고 싶은 거예요. 제 학생들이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내가 정말로 자기가 고민하고 했던 부분들을 진지하게 의논하고 또 어떤 노력을 했다는 거를 이야기해주는 친구들을 보면 아, 1, 2, 3위가 매겨지는 부분들이 사실은 있어요. 그렇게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단순히 스펙이 높고 낮고 나열의 문제가 아니라 이 일에 대해서 얼마나 애정과 간절함이 있는지 그게 현실적인 우리 채용 과정에서는 큰 알파가 되는군요.
네, 네. 네, 네. 네, 네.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번 박람회에서는 토크 콘서트도 열렸는데요. 취업에 성공한 선배들이 후배들을 위해 귀한 경험담을 공유하는 자리였습니다.
지금 본인이 재직 중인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소개해 줄 수 있겠어요?
선배들은 취업 노하우를 공유하고 후배들은 창업활동 동아리 비즈쿨을 통해 다양한 체험 부스를 운영하며 조금씩 조금씩 꿈을 향해 다가가고 있었습니다.
경상북도교육청 직업교육박람회와 함께했습니다. 무엇보다도요, 많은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또 적극적으로 즐기고 있는 데에서 와, 멋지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 많은 학생들의 에너지로 여러분들에게 외쳐보겠습니다. 멋진 직업인! 우리가 미래다!
우리 지역의 미래인 경북 청소년들을 위해 아낌없는 지지와 후원이 가득한 곳, 경상북도 교육청 직업교육 박람회. 내년에도 기대해 주세요.